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디지털대학교 경영학과 학과장으로 재직 중인 김영희 교수입니다. 우리 사회는 요즘 지식의 대통합을 추구하는 통섭과 융합, 아, 그리고 공감적 관계를 추구하는 아, 힐링과 소통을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사회가 서로 간의 다양성을 인정을 하면서 같음과 다름, 그리고 다름과 같음의 공존을 지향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하겠습니다. 서울 디지털대학교 경영학과는 우리 사회 이런 변화에 맞춰 아, 경영학의 기본적인 이론과 예비자 창업자, 그리고 중소기업 경영자의 니즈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다양한 교육과정 커리큘럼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 또한 사이버대학 최초로 개설되어 오랜 전통과 역사를 가진 경영학과로서 오랫동안 축적되어진 노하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커리어 업그레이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경영학과 학생들은 현재 사회 각 방면에 곳곳에 포진되어 있어 여러분들의 비즈니스와 인적 네트워크를 풍성하게 구축하는 데 큰 도움이 되어 드릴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영학과 김용규 교수입니다. 우리 에스디유 경영학과는 경영 일선에서 곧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무형 교육과정이 자랑입니다. 또 이러한 실무형 교육과정은 대학원 진학부터 경영 지도자 수업까지 다양한 수요에 맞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우리 경영학과는 중소벤처기업 경영자는 물론 창업자를 위한 맞춤형 교육에 많은 노력을 쏟고 있습니다. 실무중심 교육의 우리 에스디유 경영학과는 여러분의 꿈에 날개를 달아드릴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학과 교수 신한명입니다. 우리 에스디유 경영학과의 교수님들은 현재 정부 기관 및 사업체의 현 임원으로 구성이 돼서 십 년 이상의 활동을 하신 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영학의 이론과 실무를 높은 수준의 강의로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고요. 학과 내 동문회, 씨이오 클럽, 경영인의 밤의 행사 등 다양한 모임에 어떤 통해서 차별화된 비즈니스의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에스디유 경영학과는 오프라인 특강을 통해 현장 강의의 생생함을 전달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학과 내 다양한 분야의 소모임을 통해 여러분의 심도 있는 학습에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체육대회 및 엠티 등을 통해 공부와 함께 대학생활의 즐거움을 드릴 것입니다. 언제든 열린 마음으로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에스디유 경영학과를 마치시면 여러분은 크게 세 가지의 진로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기업이나 공기업의 중간 관리자를 거쳐서 씨이오가 되는 길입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스스로 창업을 하시는 길이 있습니다. 세계적인 기업으로 만드는 그런 모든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경영학이나 경제학 분야의 학문의 길이 있습니다. 기타 여러 가지 길이 있습니다만 여기에서 배우신 내용들을 모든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은 무궁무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